재회 연락했는데 상대 반응이 차갑다면 지금 이 영상이 갈림길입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괜히 더 연락했다가 완전히 끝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재회 연락 후 상대 반응이 안 좋을 때 가장 먼저 하셔야 할 건 설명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왜 그랬는지, 오해가 있었어. 이 말들 상대에겐 변명으로 들립니다. 두 번째, 감정 호소 금지입니다. 보고 싶다, 힘들다, 미안하다는 말은 지금 타이밍이 아닙니다. 상대가 차갑다는 건 아직 마음의 문이 닫혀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럴 땐 한 발 물러나서 짧고 담담하게 마무리하세요. 알겠어. 답 줘서 고마워. 잘 지내. 이 한 문장이 오히려 여운을 남깁니다. 그리고 반드시 연락 공백 기간을 가지셔야 합니다. 재회는 설득이 아니라 다시 궁금해지게 만드는 과정이니까요. 급할수록 천천히, 말할수록 짧게. 지금은 붙잡는 시간이 아니라 다시 선택받을 시간을 만드는 단계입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흐름은 바뀝니다.